아, 공기 좋고 살기 좋고. <laughs>
마을에 나무도 없고 막 삭막했었는데 나무도 많이 심고 이런 밭에 이런 일도 하고.
다 좋아졌어. 지금 나무로 저, 저 우리 꽃동산 많이 만들어 놓은 거.
동림동 푸른마을 삼 단지에 사는 최봉주입니다. 아, 전에는 좀 굉장히 한마디로 삭막했죠. 너무 나무, 큰 나무만 좀 웅성하게 있었고 꽃도 하나도 없고, 우리 마을이 푸른 마을이거든요. 그래서 말 그대로 푸른 마을답게 한번 갖고 보자, 그런 취지로 해서 그 황폐화된 땅에 그냥 나무를 심으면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냥 좀 흙을 보충을 시켜가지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나무를 보다시피 이렇게 많은 나무를 심었습니다. 그랬더니 꽃이 피고 나비도 날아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주민이 너무 기뻐하고, 아, 우리 아파트가 많이 변했네, 그런 소리 들었을 때 너무 기뻤습니다. 뭐든지 처음에 시작하는 게 해놓은 게 그 문제가 아니고 사후 관리가 더 중요해요. 나무를 치다 보니까 그 가지가 나오잖아요. 그 가지를 버리려니 너무 아까웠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을 한 거예요. 아, 이 나무를 꽃꽂이를 해서 다시 키우면 좋겠다. 아, 이 꽃을 꽃꽂이를 해서 다시 심자. 비있는 땅에 보충을 하자. 그래가지고 꽃꽂이를 했습니다. 그런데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먼저는 수돗물을 다 사용했는데 그 수돗물이 쓸 만큼 또 우리 주민들한테 관리비가 부과되잖아요. 그런데 이걸 빗물을 사용하면 첫째 수돗물이 줄어들고 가격, 이제 관리비가 줄어들고 우리가 나무에 많이 마음껏 쓸 수 있고, 전에는 수돗물이 아까워서 쓸 수가 없어요. 진짜 두 바가지 쓸까 한 바가지밖에 쓸 수 없는데 이거는 자연이 주시는 빗물이니까 주민한테 피해가 안 가니까 우리가 마음 놓고 쓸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마음껏 주니까 나무도 더 자랄 수 있고. 처음에는 진짜 동의하지 않고 우리 이제 대표 이제 몇 분 하고 분회 몇 분 막 여러 이제 관리실 직원, 경비 아저씨들 이렇게 막 했어요. 이렇게 했는데 하는 거 보고 이렇게 변하는 모습들을 보고 주민들 스스로 문을 열더라고요.
들어가서.
이런 거 손수해서도 먹고 비누도 손수해서 쓰고 그런 게 좋아요. 사 쓰는 것보다는. 음. 해가지고 어디 가면 이런 기쁨을 느낄 수 있겠어요? 없잖아요.
혼자는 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. 무슨 일이든지 같이 공유해서 합해서 하는 게 그게 재미도 있고 일도 편리하고 힘도 안 들고 이렇게 하는데 내 혼자 아무리 잘한다 해서 그 빛은 나지는 않아요. 이제 막 같이 공유해서 하는 게 제일로 좋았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을 끌어내서 같이 뭐 지금은 뭐 백 세대가 막 합의를 했다고 하면 지금 천오백십사 세대가 모두 다 하나가 될 수 있는 거, 그걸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. 동림동 푸른마을 삼 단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